한국장기는 차다. 단장기 진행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자, 돈이 골드가 없네요. 시간 연장이 가능할까요? 시간 연장이 없으면 해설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자, 빠르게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자, 상대분도 빨리 도줘야 되는 부분인데 골드가 모일 때까지 천천히 둘까요? 자, 면포하겠습니다. 자, 괴상 나가고요. 자, 마 올리고요. 띄워줍니다. 차길 열어주고요. 자, 차가 나온 게 부담스럽죠. 제 차는 양차길 다 열려있기 때문에. 네, 이거 빠르게 대처하겠습니다. 대처 안 할 수가 없죠. 아, 지금 자, 포가 넘어왔으면 죽는 상황이었네요. 자, 지켜줄 수 있도록 올라가겠습니다. 자, 상 나왔고요. 상 나온 거는 올려서 대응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수는 자, 어디로 갈까요? 마가 올라갈까요? 자, 계속 올리겠습니다. 차가 나오죠. 자, 이거 또 올릴 수밖에 없죠. 또 올리겠습니다. 병 미나요? 자, 병 밀진 않았고.
자, 양, 지금, 자, 포가 차 씌운다. 장군 막아준다. 그때 이제 차 피해야 되죠. 다시. 다시 잡는다. 자, 이거 괜-, 이렇게 해서 면을 좀, 좀 단단하게 가보겠습니다. 씌우겠습니다. 자, 그렇죠? 먹으면서 갈 줄 알았는데, 자, 이러면 이상 이제 어떻게 되나요? 음, 갈 데가 없죠, 이상. 자, 상잡으로 가볼까요? 자, 상잡으로 가겠습니다. 그렇죠. 하나밖에 없었으니까. 자, 다음 수 마 나오나요? 그렇죠. 마 나오죠. 이 마는 당겨서, 당겨서, 당겨서 대응하겠습니다. 자, 상잡으로, 상잡으로 가겠습니다. 차가 갈까요? 마가 갈까요? 자, 차가 가서 상 달라고 하겠습니다. 자, 잡아주고요. 자, 마 나가서 지켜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달라고 하면 어떻게 되나요? 차 어디로 가나요? 음, 자, 중포 오겠습니다. 자, 차 씌워주고요. 그렇죠. 비켜줘야죠. 음.
자, 어디를 나가볼까요? 차가 나가서, 자, 아니, 이렇게 차부터 나가야 되겠네요. 다음 수에, 그렇죠. 이렇게, 이건, 이거 잡아줘야죠. 자, 상 나오면서 상 걸어주겠습니다. 때리나요? 어. 자, 이럴 수 있죠. 네. 때릴 수 있습니다. 안 잡을 수 없을 것 같은데, 아, 잡으면 안 되겠네요. 잡았을 때 맞뛰어 나오면서 이걸 지킬 수가 없어요. 양쪽에 다 걸리죠. 포가 있기 때문에. 어, 손절해야 되겠네요, 이건. 자, 손절을 해야 될 것 같고, 손절은 해야 되는데, 괘씸하죠. 음, 무슨 수가 좋을까요? 자, 병참 묶고 가겠습니다. 밀고 들어오네요. 자, 밀고 들어온다. 피해줘야죠. 병차를 계속 묶겠습니다. 야, 강공. 야, 뭘 본 건가요? 때렸을 때는 뭐가 있을 텐데. 자, 취한다. 취한다. 취했을 때 뭐가 있죠? 자, 안 보이는데 한번, 네, 그냥 잡겠습니다. 아, 그거. 그거 잡, 잡겠다는 건가요? 음, 네.
자, 올라가. 지금 상 넘어가면서 포 넘어가면서 지금 상, 상으로 막을었죠. 자, 상장이 먼저죠. 자, 상장. 상장 후에 마 올라가서 마대까지 요청을 하겠습니다. 자, 마대가 이루어졌고 마가 또 나오겠죠. 자, 지켜주겠습니다. 궁은 다시 들어오겠습니다. 궁 들어와서 자, 궁은 다시 들어오고 자, 마가 뛰어 들어오겠다는 거죠. 마 뛰어 들어와서 걸겠다. 이런 내용으로 보입니다. 좋은 수인데, 자, 어떻게 대응을 해줘야 될까요? 지금 대응할 수 있는 게 없네요. 자, 자, 지킬 수 있는 방법이
십 초 남았습니다.
여의치 않네요. 어, 병을, 조를 지금 죽여야 돼요. 조를 죽이고, 자, 졸 죽이고, 지금 떠도 양빵이네요, 마가. 아, 마 안 뜨네요, 지금. 아까 떴어야, 떴으면 양빵이 될 텐데, 지금 안 떴기 때문에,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마가 뜨나요? 차가 내려갈 것 같습니다. 차가 내려갈 것 같아요. 지금 장군 무서워요. 맞뜨는 수보다 장군이 빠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가 뜨나요? 사장군에 내릴 수 있다고 생각했으면 안 됩니다. 아, 네, 그렇게 방어를 하네요. 자, 그러면 또 달라가고 가보겠습니다. 이거 조금 어려워졌죠? 아, 그렇게, 그렇게. 자, 이 자리 붙겠습니다. 이 자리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이 자리 붙었습니다. 지금 다음 수, 다음 수 포장 끝나죠? 아, 그때 올라올 수는 있네요. 자, 미리 올라왔습니다. 자, 외통 한 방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, 병달라 가겠습니다. 병 지키면 다시 장군. 음, 안 지키겠다는 거죠. 저, 뭐, 좋은 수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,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일단 장군. 하나밖에 없고, 자, 마가 지금 뭘 잡나요? 교환을 할까요? 잡을까요? 잡으면 저도 서잡겠습니다. 자, 잡아주고요. 다시 들어오나요? 마 다시 들어오나요?
자, 외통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다음 수에 이렇게 넘으면서 장군 차장을 칩니다. 궁 올라오면 자, 차 들어오고요. 자, 다시 들어 차 들어오면 그때 궁이 어디로 틀까요? 갈 수 있는 곳이. 자, 외통이 자, 보일 수도 있어요. 자, 장군. 장군. 어디로 가나요? 외통이죠? 고생하셨습니다.